미국 경기 침체 우려감에 엔캐리트레이드 청산이 더해지며 미국 증시가 크게 밀렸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가 이미 늦었다는 실기론에도 더욱 힘이 실리는데요. 나스닥 지수가 삼 점 사 퍼센트 하락했고 다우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약 이 년 내 최대 일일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감에 전 세계 증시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월가의 공포지수로 여겨지는 VIX가 간밤 육십일 퍼센트 솟은 삼십칠 점 칠일 기록했는데요. 장중에는 천구백구십 년도 이래 가장 큰 일일 폭등률을 기록했습니다. 침체 공포 외 시장을 끌어내리는 또 하나의 요인, 엔캐리 트레이드의 청산인데요. 캐리 트레이드란 금리가 낮은 국가에서 돈을 빌려 고금리를 주는 국가에 투자하는 전략을 뜻합니다. 일본은행이 지난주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인상하자 수익 감소를 예상한 투자자들이 자본을 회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 엔화 대비 달러화 가치의 흐름과 나스닥 지수를 나란히 놓고 비교해보면 한 달 동안 거의 동일한 움직임을 보여왔죠. 하락률도 십 퍼센트가량으로 비슷합니다. 한편 원자재 시장 역시 하락으로부터 자유롭진 못했습니다. 보통은 주식이 내리면 안전자산인 금의 수요가 높아지기 마련인데 만약 경기 침체가 현실화된다면 원자재 수요가 줄어들 거란 예상 속에서 금과 구리, 원유 가격이 내렸는데요. 수익이 난 곳에서라도 현금을 확보하고 보자는 심리도 반영됐습니다.
전 세계 검색 엔진 점유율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구글이 미국 법원으로부터 검색 엔진 독점권을 위반했다라는 판결문을 받아들었습니다. 미 법원은 이 판결문을 통해 구글이 검색 엔진 독점을 지키기 위해 불법적인 관행에 개입했다라고 판결한 건데요. 알파벳이 애플과 삼성